중고차 저장소는 차량 판매 전 엔진룸 체크, 스캐너 점검, 하부 정밀 검사와 도막 측정, 소모품 체크를 통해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저장소 윤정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연비가 아주 뛰어난 가성비 차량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K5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은 12년 3월 등록 13년식으로 출고되었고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짧은 74,000km를 주행하였습니다. 사고 유무는 아쉽게도 완전 무사고는 아니지만 앞에 보이는 본넷이 단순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재 저희가 판매하는 금액도 중요할 텐데요. 현재 판매하는 금액은 700만 원입니다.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차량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평균 차량보다 조금 더 높지만 그래도 연비는 뛰어나기 때문에 메리트 있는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과연 K5 차량 상태가 어떤지 외관부터 실내, 엔진룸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게요. 네, K5 차량 외관부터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흰색상 차량인데 외관으로만 봐도 전 차주분께서 너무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요. 색상 차이 전혀 없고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양쪽에 장착된 라이트도 새거로 바꾼 듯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 스크래치나 변색도 하나 없이 엄청 깔끔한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로는 라디에이터 그릴 또한 새 것과 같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있는 그릴 또한 상태 엄청 양호합니다. 이 차량은 성능 기록부상 본넷 교환 하나만 있는 차량인데요. 이 교환 외에 도막 측정기를 통해서 외관에 도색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본넷부터 129, 184, 169, 110, 107, 110, 105, 170, 131, 194. 네, 성능 기록부랑 동일하게 외판에 도색은 들어간 데는 전혀 없고 본넷 같은 경우에도 중고로 교환하면 도색값이 높게 나오는데 도색값이 낮은 걸로 봐서는 순정품으로 교환한 것 같습니다. 네, K5 차량 휠과 타이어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쪽을 보시면은 조그마한 스크래치들은 남아 있고요. 한때 인기가 엄청 많았던 불판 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6.4의 수치로 대략 60에서 70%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7.4의 수치로 대략 70에서 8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K5 차량 실내에 탑승했는데요. 지금 현재 시동을 걸었을 때 엔진 구동을 안 하고 EV 모드로 바로 걸리는 거 보니까 하이브리드 배터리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고요. 핸들 옆으로는 이렇게 핸들 열선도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에는 왼쪽에는 핸즈프리가 있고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보시면 슈퍼비전 계기판이 들어가져 있고 지금 실주행거리도 74,000km인 걸로 확인됩니다. 네, 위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아래쪽으로 아이나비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또한 화질 깨짐 없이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 옆으로는 버튼 시동도 장착이 되어 있고 중간에는 풀오토 에어컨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봉 옆쪽으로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뒷자리의 컨디션도 한번 볼 건데요. 주름은 조금 있지만 다행히도 스크래치나 찢어짐은 전혀 없는 모습을 가지고 있고 중형 차량이다 보니까 크기도 넓어서 공간 활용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뒷자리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고 그 중간에는 가운데 에어컨 공조기 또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컨디션은 아주 좋은 것 같네요. 네, 트렁크 공간도 확인해 볼 건데요. 트렁크 공간은 보시는 것과 같이 일반 K5와는 조금 다르죠. 뒷자리에 하이브리드 전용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K5와 비교하면 조금 협소한 공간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부족함 없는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K5 차량 진단기를 통해서 오류 코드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있는데요. 다행히도 엔진에도 오류 코드가 없고 무엇보다 하이브리드 관련 오류 코드가 전혀 없어서 문제없이 차량을 타고 다니실 수 있습니다. 네, K5 하이브리드 차량 엔진룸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 일반 차량들과 엔진룸 구도가 조금 틀려서 유심하게 조금 더 잘 봐야 돼요. 제가 한번 실제로 육안으로 확인해 볼게요. 먼저 엔진 커버를 열고 엔진 상부 보시면은 이렇게 실린더 가스켓 쪽에 누유가 많이 발생하는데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누유는 전혀 없는 것 같고요. 이쪽 왼쪽을 보시면 냉각수도 양도 정상이고 상태도 정상이고요. 이쪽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에도 양도 정상이고 수분기 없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하이브리드 차량은 냉각수가 두 개 들어가지는데요. 엔진에 들어가는 냉각수와 하이브리드 관련 냉각수도 있어서 이런 것도 한번 꼭 살펴보셔야 돼요. 이쪽 보시면은 하이브리드 관련 이렇게 HEV 하이브리드 관련 냉각수도 양도 정상이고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편 쪽으로 이렇게 주황 색깔 라인 따라가는 게 바로 하이브리드 관련 배선들인데 지금 육안으로 봤을 때는 손댄 흔적이 전혀 없는 걸로 봐서 하이브리드 계통은 고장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K5 하이브리드 차량 외관부터 실내, 엔진룸까지 꼼꼼하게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은 소모품의 상태도 현재 너무 좋고 타이어의 상태도 너무 좋아서 차량을 구입 후에 크게 돈 들어갈 일은 없는 차량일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700만 원이라는 메리트 있는 가격에 연비까지 챙길 수 있는 아주 효자 차량 중에 효자 차량이니 아마 이 차량 인기가 엄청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평소에 주행이 많아서 연비 좋은 차량을 찾으셨던 분들이나 700만 원대에 가성비 좋고 옵션 좋은 차량을 찾으셨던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